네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라이너입니다. 반갑습니다. 라이너와 함께하는 업데이트 미리 보기. 네, 오늘의 업데이트는요, 지난번 업데이트 다 기억하고 계시죠? 네, 오늘의 업데이트는 바로 클랜 지원과 관련된 업데이트입니다. 네, 제목 보고 오셨을 거고요. 네, 지난번 업데이트의 내용들 전부 기억하고 계셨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 클랜성을 눌렀고요. 자, 여기서 요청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라바하운드, 네, 벌룬, 그리고 Earthquake Spell. 네, 지진 마법을 주세요 라고 적었어요. 라바하운드 하고요, 벌룬하고요, 지진 마법 주세요, 뭐 이렇게 한 거죠. 아, 놀랍습니다. 네, 지진 마법을 달라고 요청을 했는데, 아, 보이십니까? 네, 35명의 인구수, 그 옆에는 마법을 줄 수 있는 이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. 아이고, 마법을 줬어요. 마법을. Earthquake 마법. 네, 좀 안타까운 거는 마법 슬롯이 하나밖에 없어서, 네, 제가 볼 때는 암흑 마법만 줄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어쨌든 마법을 지원을 했어요. 야, 저도 항상 게임하면서 항상 궁금했거든요. 아, 항상 제가 늘 바라던 게 그거였거든요. 아, 마법 하나만 더 있으면 좋겠다. 막 그럴 때 있잖아요. 그죠? 야, 이 스펠이 그럼 11개에다가, 야, 보이십니까? 오, 라바하운드, 그리고 벌룬 받고, 그 다음에 지진 마법도 하나 받았어요. 대단합니다. 네, 이렇게 되면은, 일반 마법 4개에다가, 그럼 8개죠. 그 다음에 지진 마법 3개만 가져가도 지진 마법이 4개가 되는 거죠. 예, 놀라운데요. 그러면은 분노, 분노, 회복, 회복, 지진 4개라는 엄청난 게 가능합니다. 자, 그 다음 영상입니다. 공격하는 영상인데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드래곤을 잔뜩 준비를 했어요. 드래곤하고 벌룬입니다. 네, 드래곤은 만렙 드래곤이고요. 네, 부럽네요. <laughs> 네, 그 다음에 40레벨 바바킹과 아처퀸입니다. 네, 보시다시피 아까 지진 마법을 받았기 때문에, 네, 라바하운드 하나, 그 다음에 벌룬 하나, 그 다음에 지진 마법 한 개입니다. 네, 그 다음에 Find a match, Find a match. 네, 똑같은 곳밖에 없어요. 네, 그렇습니다. 자, 공격을 시작합니다. 자, 일단 지진 하나 뿌리고 7레벨 번개 마법을 뿌리면 하나를 부술 수가 있는 거죠. 놀랍습니다. 네, 이걸 부수네요. 대단합니다. 그 다음에 클랜 지원병으로 받았던 라바하운드. 일단은 신속을 뿌려놓고 라바하운드. 네, 그렇습니다. 참고로 아까 썼던 그 지진 마법이 어떤 지진 마법입니까? 클랜성에서 보내준 지진 마법이에요.
대단합니다. 네. 그리고 5렙 드래곤으로 네, 10호를 공략하고 있는 모습이네요. 이렇게 좀 중국 사람들이 좀 많이 하는 방식이죠. 네. 제가 이 개인적인 의견인데, 좀 유럽이나 요런 쪽에서는 이제 라벌미를 메인으로 아직도 쓰고 있는 것 같고, 또 이제 이 5레벨 드래곤이 나오고 나서 요런 식의 어떤 공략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 상위권에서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마을회관이 부서졌죠. 네. 상대편의 클랜 지원병이 안에 들어있지 않았지만요. 네, 부셔졌고, 네, 30% 이상 부셨을 때 보호막이 12시간이 들어갔었고요. 이제 60% 파괴가 되면서 14시간 보호막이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네, 그렇고요. 자, 60%에 14시간이 들어갔고, 이게 전부 다 우리가 업데이트에서 배웠던 내용들입니다. 그렇고요. 그 다음에 아처킹까지 들어갔네요. 네, 아처킹까지 들어가서 나머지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. 공격을 하는 이유는 여러분 지난 업데이트에서 보셨을 겁니다. 70% 이상이면 뭐다? 네, 그렇습니다. 리그 보너스가 늘어났죠. 리그 보너스가 늘어났고 70% 이상의 파괴를 하게 되면 이제 그걸 할 수 있게 되거든요. 100%를 받을 수 있게 되죠. 100%에 해당하는 리그 보너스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, 네, 지금 리그 보너스를 받기 위해서 이렇게 많이 부순 게 아닌가. 그리고 약탈을 열심히 하고 있네요. 네, 지금까지는 86% 정도고요. 네, 아처퀸이 이제 곧 죽을 거니까요. 네, 죽으면서 뭔가 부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못 부술 것 같고요. 아, 부셨네요. 89%. 네, 89%고 바바킹이 벽을 끙차끙차 부순 다음에 죽었습니다. 자, 89% 부수니까 아이쿠야, 그렇죠. 네, 100% 보너스 22만 5천. 네, 상당합니다. 이제 보너스를 위해서라도 파괴율을 늘릴 필요가 있는 거죠. 네, 아무튼 이번 패치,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이제는 마법을 할 수가 있겠고요. 여기서 한 가지 더, 네, 추가가 됩니다. 하나 더. 그렇습니다. 한 가지 더. 과연 무엇일까요? 자, 클랜성을 통해서. 자, 여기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. 여기서 donate가 지원이거든요. 네, 지원을 누르면 제일 아래쪽 보이십니까? 제일 아래쪽에 내가 그 전에 내가 아니더라도 그 전에 지원을 뭘 했는지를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지금 벌룬을 하나 추가를 했죠. 지원이 뭐가 돼 있었는지를 볼 수가 있어요. 예를 들면은 인구수가 10이야. 근데 이게 마법사 2개, 아처 2개 들어간 건지 아니면은 뭐 자이언트 2개가 들어간 건지 알 수가 없었잖아요. 그거를 볼 수 있게 되는 새로운 업데이트입니다. 네, 그렇습니다. 이 업데이트는요, 이 업데이트를 통해서 마법 지원과 그 다음에 지원을 하면서 상대방에게 좀 더 좋은 유닛을 우리가 선택해서 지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왜냐면 그 전에 무엇이 지원됐는지 알 수 있었으니까요. 네, 라이너입니다. 유익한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. 네, 저는요 다음 업데이트 소개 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번 클래시 오브 클랜 대규모 업데이트는 4명의 크리에이터가 돌아가면서 진행을 하게 되고요. 네, 저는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안녕. 안녕.